평범한 것들이 특별한 것들로 여겨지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시민모임 활동으로 세상이 좀 더 연결됐으면 좋겠어요.
나의 시민모임 활동으로 세상이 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작은 것이라도 실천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국가가 힘을 쓰고 기업이 바뀌고 법이 움직여야만 세상이 바뀐다라고. 개인이 무슨 힘이 있냐고 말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기업이나 국가나 법은 누가 바꿀 수 있을까요? 사람들의 작은 움직임이 모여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작지만 즐겁고 가볍고 다양한 실천과 도전들이 시작되고 이어질 때 세상은 변화한다는 힘을 믿습니다.